와, 잘 뛴다. 좋네. 쓱싹 쓱싹. 어프. 머리도 감고. 머리 어떻게 감아요? 옳지. 머리도 감고, 손도 씻고, 세수도 하고, 물은 먹지 말고. 물 왜 먹어? 우와.
어. 우와.
알아, 돌고래, 돌고래. 굉장한데.
응.
근데 이 비눗방울 이거 쓰지 말자.
응, 또 줘봐. 아직 먹고 있는데? <laughs>
거북이도 당근 주시면 돼요.
음.
이렇게 주시면 돼요. 어, 보신 다음에 어, 네, 맞아요.
사랑이도 만져봐, 쓰담해봐.
이야, 만져봐, 뱀. 이야, 잡아보는데, 그렇지. 뱀 움직이는 거 볼래요? 응?
그렇지. 나는 저걸로 하고.
어, 자, 이렇게 어, 발로 차고 던지고 그다음에 손으로 빵! 자, 이렇게 오늘 세 가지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우리 친구들 잘할 수 있나요? 네. 자, 그럼 선생님이 선생님한테 풍선 하나씩 받으러 오세요. 한 명씩 선생님 자, 미끄럼틀 오세요. 미끄럼틀. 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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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통.
아, 사랑아 여기 있어. 사랑이 거 풍선 여기 있네. 엄마한테 있네. 어, 자, 자 가자.